자, 이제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인 진리를 이야기해야 되겠는데요. 근데 그 전에 좀 우리가 다뤄야 될 전제점들이 전제적으로 좀 얘기할 게 있어요. 그 중에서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고 알 수 있겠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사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요즘 뭐 대체적으로 다 받아들여지고 있는 과학적 가설 중에 우주의 이 존재의 시초에 대한 그 이론이 빅뱅 이론이잖아요. 근데 이 빅뱅 이론을 만약 수용한다 하면 약 147억 년 전에 지구가 이제 이 우주가 시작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신이 정말 있다면 그 신은 이 우주를 만든 존재여야 되겠죠. 그렇다면 시간적으로 볼 때도 147억 년 전 빅뱅 이론을 받아들인다면 그 전부터 존재하던 존재, 그뿐만 아니라 이 한 점에서 시작돼서 지금은 광활한, 정말 은하계는 오히려 그 속에 있는 아주 조그만 한 부분밖에 되지 않다고 여겨지는 이 광활한 우주를 만든 하나님을 만든 신을 인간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사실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사실 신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리에게는 한계도 있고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전제점들을 몇 가지 좀 이 신을 알기 어렵다는 이유를 가지고 몇 가지 전제점을 좀 얘기를 하면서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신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해서요. 이 뭐 신이라고 이렇게 쓰죠. 뭐 헬라어에는 테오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이것을 궁극적인 진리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어떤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아예 없다고 생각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복잡한 여러 가지 다양한 이 얘기들이 있지만 이걸 우리가 그냥 무신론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무신론. 여기서는 어떤 이런 신, 이런 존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물질이 있을 뿐이다. 물질이 여기 무신론에 여기도 굉장히 다양하고 깊은 이야기들이 있기는 하겠지만, 하지만 이걸 좀 단순화시킨다면 물질이 아주 오래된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우연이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 현재 모든 것이 존재하게 되었다라고 보는 입장인데, 이것이 오늘날 진화론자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철학적인 아주 기본적인 전제인 것 같습니다. 물질과 시간과 우연이 합쳐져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보는 것이고요. 근데 그렇지 않다. 오히려 유신론이 있다.
신이 있다. 그 신이 이 우주를 만들었다 라고 하는 입장이죠. 또는 이런 궁극적인 진리가 있다 라고 하는 입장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무신론은 과학이고 유신론은 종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과학에 대해서 조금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과학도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만들어낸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지만 과학과 종교가 이렇게 대립되는 것은 꼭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면 난 크리스찬이 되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저한테 가끔 있습니다. 신이 있는 거 증명하지 못하잖아. 근데 어떻게 신을 믿어? 이렇게 질문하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제 거꾸로 그 친구들한테 물어봅니다. 그럼 너 신이 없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어? 라고 물어봅니다. 신이 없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냐는 것이죠. 신이 있다 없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 증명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신념 체계, 우리가 믿고 있는 어떤 면에서 신앙과 같은 것입니다. 신이 있다 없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과학과 종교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개인들마다 가지고 있는 전제점 또는 세계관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인슈타인은 이런 우리 잘 아는 우리 과학자 중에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과학과 종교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대립되는 것이 아니다. 과학이 없는 종교는 장님이며 종교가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종교가 없는 과학은 절름발이다. 이 종교와 과학은 서로 상보적인 관계인 것이죠. 서로 보완적인 관계라고 이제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은 말했습니다. 물론 요즘 최근에 진화론자들 중에서 아주 극단적인 진화론 옹호를 하고 있는 도킨스 같은 사람은 이 종교와 과학을 계속해서 대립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화론자들 가운데서도 도킨스의 극단적 대립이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고 비평을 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사상가 중에서 일부는 또 이렇게 아주 대립적으로 보기는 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도 제 생각에는 이 무신론과 유신론의 문제는 이것은 각 개인들의 어떤 선택의 문제입니다. 어떻게 선택하냐고요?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것이 나라고 하는 존재가 이렇게 물질과 시간과 우연에 의해서 오랜 세월 동안 뭐 몇십억 년이 지나는 동안에 이렇게 형성된 것으로 볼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죽음으로써 다시 물질로 돌아가 버리는 그런 존재, 그냥 끝나는 무로 돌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인가? 나의 정신도 결국은 이렇게 다, 나의 도덕도, 나의 미적 감각도 이거 다 이렇게 생성된 것인가? 그렇게 볼 것인가? 아니면 나라고 하는 존재는 특별한 어떤 분에 의해서, 어떤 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는가?
어떤 특별한 어떤 원리에 의해서 내가 지음을 받았는가? 이것은 전제 문제인 것이죠. 자, 이 문제를 우리가 더 깊이 이야기할 수는 이 시간이 없겠지만 우리는 무신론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과 유신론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에서 특별히 유신론에 우리가 좀 집중해 보려고 그래요. 근데 이 유신론에 대해서도 두 가지 정도 다른 입장이 있다고 보여져요. 뭐냐면은 여기 인간이 있으면요, 인간이 이 신에 대해서 접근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접근하는 방식이 어떻게 다른가를 보면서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를 저는 소통이라고 보게 됐어요. 소통, 커뮤니케이션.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 소통을 신이 인간에게 소통을 하지 않는다는 입장이 있고요. 절대적인 진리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 소통을 하지 않는다, 소통되지 않는다, 또는 소통한다, 이렇게 두 가지 다른 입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동양에 특별히 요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동양의 이 철학들은 뭐 불교, 도교 등 동양의 일반적인 사상들은 이 신이라고 하는 존재가 인격적인 어떤 존재라고 생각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궁극적인 진리가 있다고 하지만 그 궁극적인 진리가 인간에게 어떤 걸 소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 스스로 이것을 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인간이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이 진리를 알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합니다. 사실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종교들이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정말 의미가 뭐냐? 살다가 죽는다는 것의 의미는 도대체 뭐냐? 인생에는 왜 이렇게 고통이 많으냐? 선과 악은 어떻게 볼 수 있고 어디서 기인하는 것이냐? 등등의 질문들을 끊임없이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하고 명상하고 책 읽고 토론하고 이런 걸 통해서 만들어낸 것들이 고등 종교들입니다. 그래서 모든 문화의 중심에는 이런 고등 종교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알아가는 이유는 신이 우리한테 어떤 절대적인 존재가 우리에게 진리를 알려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게 우리 아주 이 불가나 도가의 기본적인 아이디어입니다. 불가에서 우리가 쓰는 말들 중에서 최근에 잘못 사용, 좀 불교를 비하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말 중에서 언어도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언어도단이라고 하는 것은 말의 길이 끊겼다는 표현인데, 이것은 참된 해탈의 경지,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사람들이 할 때 그 경지를 말할 때 쓰는 말이었습니다. 말이 끊겼다는, 말로 필요하지 않는다, 말로 이제 설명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뭐 도덕경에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이라고 하는 맨 첫 번째 글이 있습니다.
도를 도라고 부르면 이미 도가 아니고 이름을 이름이라 부르면, 이름을 지어주면 그때부터 벌써 이름이 아니다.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진리를 어떤 규명할 수 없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 입장들은 전부 이런 어떤 신이 인간에게 커뮤니케이션, 소통하지 않는다. 그러니 우리가 알아가는 것인데 인간의 언어로 어떻게 진리를 담을 수 있겠느냐. 인간의 어떤 사고, 생각으로 어떻게 신을 담을 수 있겠느냐. 할 수 없다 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걸 뭐 우리가 암중모색한다고도 표현하죠. 깜깜한 방에서 더듬어서 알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런 과정에 계신 분들은 그 수도하고 있는 모습들이 정말 경이롭습니다. 정말 고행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또 불교회 같은 경우에는 뭐 장좌불와라고 그러죠. 앉아서 눕지 않는 수행을 하기도. 우리 성철 스님 같은 경우에는 8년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번도 눕지 않으셨대요. 8년 동안. 대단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 용맹정진하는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그런 시간이 지나서도 깨달을 수도 있고 깨달을 수 없을 수도 있지만 이걸 깨달아가는 이런 아주 집도 떠나고 뭐 이런 참 놀라운 방법들을 취하죠. 근데 여기 중요한 면이 있습니다. 이게 기독교와 다른 종교의 아주 큰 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기독교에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바는 이 하나님이 인간이 이런 방식으로는 진리에 다다를 수 없다는 것을 아셔서 하나님이 인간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먼저 인간에게 먼저 커뮤니케이션 하셨다는 것이죠. 먼저 소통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통한 것을 가지고 인간이 신에게 반응할 수 있다. 이것이 기독교의 아주 핵심적인 전제점입니다. 다른 종교와 다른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했던 전제가 신이 있다 없다 해서 있다의 전제를 가지고 있고요. 그 신이 소통을 하느냐 마느냐라고 얘기할 때 소통을 한다는 것이죠. 소통하는 이유가 인간의 한계 때문이라는 것이죠. 인간의 인식의 한계, 인식의 도덕적인 능력의 한계, 영적인 한계, 이런 모든 한계 때문에 신을 인간 스스로가 알아갈 수 없기 때문에 신이 인간에게 오셔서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그게 기독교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 두 가지를 좀 더 얘기하고 마쳐야 되겠어요. 신이 인간을 찾아와서 이야기했는데 누구에게 찾아왔느냐? 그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에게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뭐 요즘 유대교가 여전히 세계 역사에 여러 가지 문제가 되지만 이 유대인들이, 근데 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찾아왔을 때 세상에서 가장 형편없는 민족이었습니다. 종족 살상의 위기에 놓여 있었던 아주 소수 민족 중에 민족이었어요. 근데 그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만물의 찢기 같은 민족을 택하셔서 그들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로 결심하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과 좀 많이 다릅니다. 정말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이 인간을 찾아올 때 세상에서 가장 피해를 받고 있고 가장 고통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는 민족을 택해서 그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이 소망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오셔가지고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과 역사 속에서 상호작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알려준 내용들을 성경이라고 하는 텍스트에다가 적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또 그렇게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오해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방법이 자기 자신이 이 땅에 오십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주 평범한 한 청년으로, 그것도 이 식민지 국가에 아주 가난한, 거기서도 촌내, 아주 하층 계층의 한 사람으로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이죠. 근데 이런 내용들을 구약에서 그랬던 것처럼 신약에서도 그걸 텍스트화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기 자신을 설명할 때 어떤 신적인 어떤 경험이나 꿈이나 신비한 경험이나 이런 걸 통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텍스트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참 중요하죠. 저는 20대가 되기 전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기 시작했는데, 그 꼬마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었겠어요. 제가 지금 나이가 50이지만 나이가 50이라고 인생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제가 감히 하나님이 이런 분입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이 인간의 역사 속에 오셔서 어떤 식으로 일하셨고 구체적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어떤 모습으로 보여줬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성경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음번 강의에서는 그럼 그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고 우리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계시고 어떻게 풀려고 푸시는 솔루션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해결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주 중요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고민해야 될 전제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이 과정에 제 강의와 이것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근데 저는 가이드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은 이 텍스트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여러분들이 알아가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설명을 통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가 텍스트를 읽으면서 그 속에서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라는 걸 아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어가시면서 여러분들 친구들과 같이 대화를 나누실 때 강의를 듣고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안내해드릴 요한복음의 몇몇 중요한 본문들을 한번 읽어보시는 거가 좋겠습니다. 예수에 대해서 한번 알고 싶으면 마가복음을 처음부터 끝까지 빠른 속도로 한번 읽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짧기 때문에. 그러나 요한복음의 몇몇 구절들은 그 예수의 모습을 아주 섬세하게 다뤄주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텍스트가 없으면 이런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통하셨던 그 미디어가 없으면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가 어렵습니다.